날 떠나지
계속해서 이번 주 두 번째 일 위 후보, 잘생기지 않았지만 개성 있는 얼굴을 가졌습니다.
나는 널
박진영, 날 떠나지마.
멀어지는 너의 모습은 나의 눈물 속에서 점점 더 번져가고 작아지는 널 느낄수록 내 마음속에서 넌 커져가고, 하지만 난 괜찮아. 내 사랑이 떠나는 널 다시 내게 돌려줄 걸 알아. 난 알아. 날 떠나지 마. 가는 널 볼 수가 없어. 넌 떠나지 마. 난 뒷모습만 보며 서 있어. 다시 한 번 말하지만 제발 날 떠나지 마. 내 사랑이 너의 오는 길을 비춰줄 거야. Oh baby. 희미해진 너를 보면서 나의 그리움들은 커져가고, 하지만 난 괜찮아. 내 사랑이 떠나는 널 다시 내게 돌려줄 걸 알아. 난 알아. 날 떠나지 마. 가는 널 볼 수가 없어. 넌 떠나지 마. 난 뒷모습만 보며 서 있어. 다시 한 번 말하지만 제발 날 떠나지 마. 내 사랑이 너의 오는 길을 비춰줄 거야. 날 떠나지 마. 가는 널 볼 수가 없어. 널 떠나지 마. 난 뒷모습만 보며 서 있어. 다시 한번 말하지만 제발 날 떠나지 마. 내 사랑이 너의 오는 길을 비춰줄 거야. Oh baby.
엠씨 블루와 함께합니다. 생방송 티비가요 이십.
티비가요 이십.
네, 이제 이월 셋째 주에 보내드리는 생방송 티비가요 이십.
네.
영예의 일 위를 알아보는 시간입니다.
네, 일 위 후보 여러분 나와주세요.
나와주세요. 오,
오늘은 옆에서 나오시네요. 안녕하세요.
이쪽이고요.
어서 오세요.
이쪽으로 오십시오. 일단 축하드리겠습니다.
축하드립니다. 꽃다발 받으세요. 축하드립니다, 박미경 씨.
네. 그 두 분이 이렇게 친하신 가운데 이렇게 공동으로 일 위 후보에 올랐으니까 소감이 어떠세요?
네.
아, 너무너무 기분 좋고요. 아, 이제는 아무 생각 없이 진영이가 일 위 했으면 좋겠습니다.
예, 박진영 씨는요?
누나 이제 내가 좀 할게요. <laughs> 야, 이렇게 나오십니까?
네.
그럼 영예 일 위 곡을 알아보도록 하죠.
예, 먼저 리서치 조사 및 선정위원회에 의한 일 차 결과를 보겠습니다. 일 차 결과 보자고요.
이 차 결과 보자고요. 네, 십 대, 이십 대, 삼십 대, 사십 대 순으로 나오고 있습니다. 합계는 어, 박미경 씨가 조금 앞서고 있습니다.
예.
하지만 아직 끝난 게 아니죠?
예, 최종적으로 방청객 투표가 남아있습니다.
네. 막판 뒤집기. 네, 방청객 여러분들의 현장 투표로 알아보는 막판 뒤집기. 다 함께 보자고요.
보자고요.
네, 지금 두 분의 표가 동시에 가고 있습니다.
예, 올라가고 있습니다. 예, 박미경 씨 표가 올라가고 있습니다.
네, 지금 뭐 하시는 걸까요? 네, 지금 많은 분들이 너무 열광하시는 것 같은데, 그럼 일 위 곡을 알아볼까요?
예, 영예 일 위 곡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
이월 셋째 주에 보내드리는 생방송 티비가요 이십 영예 일 위 곡은, 네, 긴장되시죠? 어! 네, 박미경, 박진영. 네, 지금 많은 분들이 공동 일 위를 하셨는데요.
일 위를 차지했습니다. 어, 축하드립니다. 이거 어떡하죠? 예, 어느 분이 받으실래요?
저희 생방송 티비가요 이십 생기고 이렇게 공동 일 위가 나온 게 처음인데 어디 할까요?
예, 축하드립니다. 글쎄요, 어느 분이 받으실래요? 받으세요.
아? 네. <laughs> 뺏길 수 없고요.
예,
이렇게 두 분이 일 위를 하셨으니까 저희가 다음 주에 일단은 이 상태는요 계속 하셨던 박미경 씨한테 드리고요.
예, 네, 예.
오늘 앵콜곡을 박진영 씨의 노래를 청해 듣는 게 어떨까요?
아, 좋습니다.
그리고 상태는 다음 주에 하나 더 만들어 드리겠습니다.
예,
네, 오늘 두 분 다음, 예.
정말 예, 축하합니다.
저희는 일 위 곡을 앵콜로 청해드리면 다음 주에 인사드리겠습니다.
예, 곧 이어서 당신이 특종이 방송되는데요. 새 드라마 장, 장희빈하고요.
네.
또 저 이소라 씨의 엠씨 고별 무대가 준비되어 있다고 합니다.
네.
여러분 많이 기대해 주시고요. 저희는 다음 주 이 시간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.
네, 여러분들 안녕히 계세요.
안녕히 계세요.
날 떠나지 마. 가는 널 볼 수가 없어. 예. 멀어지는 너의 모습은 나의 눈물 속에서 점점 더 번져가고 작아지는 널 느낄수록 내 마음 속에서 넌 커져가고, 하지만 난 괜찮아. 내 사랑이 떠나는 널 다시 내게 돌려줄 걸 난 알아. 난 알아. 날 떠나지 마. 가는 널 볼 수가 없어. 넌 떠나지 마. 난 네 모습만 보며 서 있어. 다시 한번 말하지 마. 제발 날 떠나지 마. 내 사랑이 너의 오는 길을 비춰줄 거야. Oh baby.